All the other kids with the pumped up kicks, you better run, better run, and I'll run my gun. All the other kids with the pumped up kicks, you better run, better run, faster than my bullet. All the other kids with the pumped up kicks, you better run, better run, and I'll run my gun.
테나, 오늘은 새로운 다이캐스트 리뷰 시간. 오늘 만나보는 다이캐스트는 바로 이것. 오늘 같은 경우는 핫휠즈 분노의 질주 포르쉐 911 996 GT3 RS 이 다이캐스트를 한번 본격적으로 리뷰해볼까 합니다. 솔직히 저도 이 다이캐스트는 상당히 오랜만이라 과연 디테일이 어떨지 궁금해지니 이제 한번 본격적으로 전면부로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이 포르쉐 911 996 GT3 RS 전면부를 보시면요. 역시 전면부 헤드램프도 clear parts로 되어있죠. 역시 전면부 헤드램프로 clear parts로 되어있고, 그리고 약간의 에어 intake나 라디에이터 그릴, 그리고 전체적인 전면부 quality는 훌륭하지만 개인적으로 사이드 미러의 부재는 조금은 아쉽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번 측면부를 보시면요. 측면부에 이런 GT3 RS decal, 측면부에 이런 포르쉐 GT3 RS decal이나 door catch나 주유구, 그리고 그런 클래식한 휠 디테일도 훌륭히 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번 후면부를 보시면 후면부의 tail lamp도 좀 개인적으로 아쉬운 것 같은데, 후면부의 tail lamp 미도색이면 좀 아쉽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후면부의 tail lamp 미도색은 아쉽지만 이런 스포일러 제한이나 이런 dual 배기구 디테일은 훌륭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포르쉐 911 996 GT3 RS 이 다이캐스트에 대한 total 평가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제가 이 다이캐스트를 만나봤을 때 느낀 점은 확연하게 그런 느낌이에요. 전체적으로 상당히 분노의 질주 시리즈만의 그 디테일을 잘 살려준 건 마음에 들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두 가지가 좀 아쉬웠어요. 첫 번째는 사이드 미러의 부재와 두 번째는 tail lamp 미도색이었는데, 그 두 가지를 제외한다면 크게 흠잡을 데 없는 디테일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포르쉐 911 996 GT3 RS 이 다이캐스트에 대한 저희 리뷰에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재미난 다이캐스트 컨텐츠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캠방.